반갑습니다. 시골 목사의 짤강입니다. 심리학 유튜버들 강의 요즘 많이 들으시죠? 네, 그래서 듣다 보면 굉장히 재밌고 또 유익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저도 종종 듣는데 요즘 보니까 그 사이코패스, 소시오패스 뭐 그런 얘기 예전에 했었는데 요즘은 나르시시스트 얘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뭐 나오는 시기에 따라 또 좀 차이가 있겠지만은 나르시시스트에 대한 그런 부분도 많이 도움이 되고, 가스라이팅을 어떻게 하는지, 그걸 어떻게 막아내는지 뭐 이런 거 얘기들을 듣다 보면은 이렇게 상당히 도움이 되면서도 뭔가 살짝 야, 이거 조금 뭔가 아닌데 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이제 좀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특히 크리스찬들이 신앙적으로 이런 심리학적인 기제들, 가르침들을 어떻게 봐야 되느냐. 저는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보고 또 분석하고, 아, 이게 이런 거구나 하는 것을 보는 것까지 도움이 되고, 또 뭐 대처 방안이나 이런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되죠. 그러나 자칫하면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주는 그런 유익이 아닌 다른 쪽으로 잘못 쓸 수도 있다. 이 부분은 좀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제목이 좀 자극적이긴 하지만 심리학 유튜버들이 만드는 지옥, 이 지옥의 어떤 부분들이 우리 삶에 펼쳐질 수 있다. 그분들의 잘못이 아닙니다. 듣는 우리가 그렇게 듣고 잘못 적용했을 때 그렇게 될 수 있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어디로 가야 되는가, 그 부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벽 교수님 강의 한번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뭐 인재 양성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좋은 인사이트를 가지고 계시고 가르치는 내용들 되게 좋아서 저도 종종 듣기도 합니다. 그 중에 부모가 하지 말아야 할 말들 뭐 이런 주제의 내용이 있었는데 저도 들으면서 야, 진짜 내가 부모로서 하지 말아야 될 말들을 너무 많이 했구나. 그분이 하지 말라는 거 거의 다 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반성을 하고 또 그래서는 안 되겠구나 하고 이제 댓글들을 좀 살펴봤는데 그 <laughs> 댓글을 보면서 제가 참 어이가 없어서 그랬는데, 뭐냐면 거기에는 그 부모들이 잘못했다는 댓글이 많은 게 아니고, 그래서 내가 우리 엄마한테 상처받아서 그래서 우리 아버지하고 내가 손절했지 뭐 이런 식의 내용들, 내가 평생 그 말 때문에 지금까지 고생하고 있다고 막 고통받고 있다, 집에는 안 간다, 뭐 그 부모가 있는 곳에 이제 나는 절대 안 갈 거다, 결혼하고 나서 완전 발길을 끊었다, 뭐 이런 류의 얘기들이 상당히 많은 것을 보고 제 생각이 깊어졌습니다. <laughs> 이 사람들은 가르쳐주는 대로 배우는 게 아니고 뭔가 적용을 다르게 하는구나. 물론 예전에도 그런 어느 정도 알고 있었지만 그거 보면서 다시 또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르네 지라르에 대한 이 부분도 좀 생각나고 요즘 이분 책을 좀 보고 있는데, 프랑스 사회인류학자인데 희생양 개념, 그 사회적으로 이 사람들이 희생양을 어떻게 만들어내고 그게 모방폭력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또 자기들을 하나로 또 묶어내는 이런 식으로의 기제들을 이제 얘기를 하면서 그 뒤에 있는 거짓과 폭력적인 이런 것에 대해서 기만성, 그리고 뭔가 신적으로 올려진 그런 숭배받는 그런 것들의 허상, 이런 것들을 많이 이제 집어내고 계신데, 거기에 말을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똑같은 집단 행위로서 사회적 위기가 절정에 달한 고대 사회에서, 그러니까 사회적 위기가 절정에 달했을 때, 일본이 우리를 침략할 때도 예를 들어서 그 안에서 자기들이 위기가 강력하게 그래 했을 때 이제 전쟁을 일으킴으로써 그걸 무마시키고 힘을 하나로 모으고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전쟁을 일으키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면은 주로 이제 희생양을 만들어내서 일치를 도모한다, 문제 해결을 도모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때마다 어김없이 행해지던 만장일치적인 모방폭력의 물결이 그것이다. 그 폭력이 진정으로 만장일치적이면 그때마다 폭력은 위기를 종식시키면서 하나의 희생물에 반대하는 사회를 다시 하나로 묶어준다. 자, 그렇죠. 하나의 희생물을 다 같이 그냥 거기에 분노와 폭력을 다 쏟아붓고 나면, 아, 우리는 하나야. 우리 문제가 아니었어. 저거 문제였어. 저거의 문제가 이제 우리를 그렇게 힘들게 하는 거였어. 그래서 우리는 문제 없어 라고 다시 사회는 그 하나로 묶여진다는 것이죠. 거기에는 만장일치가 있다는 겁니다. 굉장히 무섭죠. 만약에 내가 그런 희생양으로 당한다고 하면 어떠한 변명이나 증거나 이런 게 안 통한다는 거죠. 그래서 프랑스는 혁명을 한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그 지식인들은 프랑스 혁명을 굉장히 수치스럽게 생각한다고 들었습니다. 그때 일어났던 그 무지성, 그 폭력성, 잔악성 이런 것은 상당히 부끄러워해야 되는 게 맞죠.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또 프랑스 혁명을 굉장히 미화하는 그런 경향도 있습니다. 네, 그거는 이제 프랑스 혁명을 잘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서 봐야 될 것은 사람들이 어떨 때 희생양을 만들어내고 또 희생양은 그 위기와 이런 것들을 어떤 식으로 해소시키고 그것들을 극복할 수 있게 해주냐, 그것이 굉장히 효과적이라는 거죠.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두려움을 느껴야 된다 하는 거죠. 아, 이거 좀 무섭다. 그러니까 희생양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잘못도 있겠죠. 근데 아닐 수도 있는데 그것이 이제 문제를 해결하기 때문에 효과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것을 그냥 받아들이고 그렇게 활용하게 된다. 그런 것이 상당히 무섭다 하는 거죠. 자, 심리학 강의를 들을 때에 이런 심리가 있게 마련이죠. 내가 고통받고 있는데, 인간관계가 위기에 처했는데, 나는 가는 곳마다 이상한 사람들 계속 만나는 것 같아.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게 되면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내가 뭔가 바뀌면 되는 것인가 라고 상당히 나를 바꾸기 위한 그런 관점보다는 어떤 문제, 사람들이 뭐가 문제지? 왜 내가 이렇게 힘들지? 나는 그냥 힘든 사람이고 당하는 사람이고 내가 피해자고, 그러면 가해자들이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냐 하는 것을 계속 이제 알고 싶어 하는 거죠. 그래서 심리학을 듣게 되죠. 거기서 이제 옳거나 저 사람이 나르시시스트였어. 소시오패스라서 그랬구나. 뭐 이런 거 이제 생각하면서 거기에 따른 대처 방안이 나오죠. 뭐 대처 방안대로 그 시키는 대로 해보니까 효과가 있거든요. 과연 저 사람은 나르가 맞았어. 저 사람은 소시오였어. 뭐 이러면서 이제 그런 것은 이제 효과가 있으니까 받아들이고 더 강화시켜 나가죠. 이제 나는 다른 사람들 때문에 힘들지 않을 수 있다. 저 사람은 나르고 저 사람은 소페, 뭐 소페라고 하든 뭐 소시라고 하든 하여튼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여가면서 이제 그것을 다루기 시작하죠. 굉장히 효과적이기 때문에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거기에는 또 다른 함정이 있는 것이죠. 자, 내 주변에 누가 소시오패스인가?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 다 그런 사람들이겠지. 아니면 나르겠지. 아니면 뭐 사이코겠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효과가 있습니다. 해보니까 됩니다. 그 사람들의 가르침이 맞았어요. 근데 그 전까지는, 심리학을 대하기 전까지는 그 사람들은 그냥 이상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냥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내가 그 사람 때문에 힘들어.
원인이 뭔지는 잘 모르지만 힘들어 였지만 딱지를 딱 붙인 순간, 나르라고 딱지를 붙인 순간 그때부터 다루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문제를 다루기 쉬워집니다. 그러니까 질병을 다루는 것과 같죠. 내가 뭐 때문에 힘들고 이 질병이 뭔지를 모를 때까지는 그걸 다룰 수가 없습니다. 치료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것을 먼저 이름부터 붙여야 되는 거죠. 만약에 이 질병이 희귀한, 지금까지 없었던 질병이다 하면 그 질병에 본인의 이름이 붙겠죠. 누구누구 씨 무슨 신드롬 아니면 무슨 병 뭐 이래가지고 그런 식으로 이제 붙게 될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이제 반복되면서 강화되면서 계속 이제 대처법도 찾아나가고 하면서 그 하나가 이제 강력한 프레임이 되기 시작하는 거죠. 내가 사람을 보는 눈을 그것으로 형성하게 된다는 거죠. 저 사람은 나르일까? 나르적인 특성이 있네. <clears throat> 소시오적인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뭔가 좀 소시오 같아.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점점 더 그것이 강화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거기에 내가 다시 갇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가 아닌 것은 이런 식으로 부작용을 다시 가져옵니다. 그래서 계속 우리를 다시 묶어주는, 갇히게 하는 그런 일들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봐야 됩니다. 형제의 눈에 티를 볼 것인가, 내 눈에 들보를 볼 것인가. 내 눈에 들보를 먼저 보는 것은 천국을 만듭니다. 그리고 형제의 눈에 티를 보는 것은 지옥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심리학자들이 지옥을 만드는 게 아니라 내가 그 가르침을 통해서 계속해서 다른 사람을 보기 때문입니다. 저 사람은 이래서 나르고, 저 사람은 이래서 소시오고, 이 사람은 두 개가 섞여 있고, 뭐 이러면서 MBTI도 마찬가지죠. 처음에는 사람을 이해하기 위해서 그것을 만들었지만 하다 보면 이제 거기에 갇히게 되는 거죠. 내 눈이 MBTI에 고착되는 것이죠. 이런 것을 우리가 극히 주의해야 됩니다. 네. 그러면 거기에서 어떻게 우리가 벗어날 수 있고 그걸 우리는 어떤 식으로 이해해야 됩니까? 내 눈에 들보를 먼저 보면 내가 그것을 이겨내는 사람이 되면 됩니다. 그 대처법을 계속해서 연구할 것이 아니라 그것이 아무렇지도 않을 수 있는, 오히려 긍휼과 사랑으로서 그것을 느끼고 깨달아가고 또 그렇게 말을 하고 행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 때문에 인내해야 되는데 그 인내하는 상황 속에서 내 눈에 들보를 보는 것이 해결책입니다. 그 사람이 소시오구나, 저 사람이 나르구나, 이런 것을 발견하고 대처법을 찾아서 가르쳐주는 사람 많죠. 저도 제법 들어봤습니다. 듣다 보니까 상당히 도움이 되고 일리도 있고 저러면 되겠구나. 그런 말이나 행동이 그 입에 쏙쏙 넣어주는 그런 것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도움을 받으십시오. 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 말씀에 내 눈에 들보를 먼저 보라. 그것을 먼저 보는 자가 천국을 만듭니다. 우리가 중환자실에 가보면 중환자실에서는 무균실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도 그 안에 못 들어갑니다. 들어갈 때에는 완전히 소독하고 마스크 쓰고 내 숨조차 호흡조차 그 바깥으로 새나가지 못하도록 이렇게 해야 중환자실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안에 있는 사람은 완전히 면역이 떨어져서 조금만 바이러스나 이런 게 감염돼도 목숨이 위태로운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을 할 수 있다, 누구를 만난다 하는 것도 저 사람이 나쁜 사람이야, 저 사람은 나르야, 그래서 손절해야 돼, 이런 사람은 손절해라, 저런 사람은 끊어라, 막 이렇게 할 때에 그러다 보면은 우리가 누구랑 교제할 수 있겠냐. 진짜 너무 심해서 끊어야 될 사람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더 강해지면 됩니다. 내가 무균실에 있어야 안전한 사람이라면 그거는 실제로 내가 얼마나 허약한 사람인가 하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죠. 저 사람은 이것 때문에 못 만나, 저 사람은 또 이것 때문에 못 만나 하면은 내가 지금 무균실로 계속 들어가고 있구나. 그러니까 내가 점점 더 약해지고 있구나. 인간관계의 어떤 프레임, 틀 안에 내가 점점 갇혀가고 있구나 하는 것을 느껴야 되는 것이죠. 이 사람을 만나서 힘들었어요. 근데 내 눈에 들보를 봤습니다. 아, 내가 지금 뭔가 쓸데없는 자존심 때문에 그 사람의 말이 나한테 걸렸구나. 아니면 내가 뭔가 그 사람에게서 잘못된 것을 기대하고 있었구나. 그 사람은 원래 그런 사람인데 나는 또 이런 기대를 가지고 있어서 그 사람의 말이 나한테 또 힘들었구나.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은 결국은 내가 누구인가, 내가 지금 내 눈에 들보가 뭔가 하는 것을 발견하고 그것을 뽑아내면 대부분의 문제는 다 해결됩니다. 그리고 이것의 장점은 만약에 심리학적으로 들어가서 보면은 그냥 어떻게 대처해야 된다, 만나지 마라, 끊어라, 이런 쪽으로 나갑니다. 그러나 내 눈에 들보를 뽑는 사람은 밝히 보게 되고 실제로 그 형제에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변화의 주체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을 우리가 좀 보면서 내 주변을 지옥으로 만들어 갈 거냐, 인간관계에 지옥으로 만들어 갈 거냐, 아니면 천국을 확장시키는 삶을 살아갈 거냐. 그것은 내 눈에 티를 보느냐, 형제 눈에 티를 보느냐, 아니면 내 눈에 들보를 먼저 보느냐, 여기에서 차이가 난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말씀하셨죠. 그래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는 것은 그 전에 속박이 있다는 걸 전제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자유롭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굉장한 속박들이 있습니다. 심리학적으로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알아가는 것도 한편으로는 나를 속박하는, 내 시선과 관계를 속박하는 그런 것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 눈에 들보를 먼저 보고 깨닫고 그것을 뽑는 것이 우리를 자유케 하고, 그 자유로움은 천국을 확장시키면서 다른 사람에게도 자유를 자유롭게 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지식과 깨달음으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그리고 내가 무균실에 있어야 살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 누구를 만나도 괜찮고 누구를 만나더라도 자유롭게 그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건강한 사람이 되게 하는 것이죠. 그런 쪽으로 우리가 나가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심리학적 기제로부터 도움을 받는 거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나가야 될 방향은 그쪽이 아니다. 그것을 생각하시면서 더 건강하고 더 자유롭고 천국을 확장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